이번엔 구르기가 없더라고. 음. 야, 여기서 관뒀구나. 잘 기억 안 나는데. 잠깐만, Q로 숨어. 이거 어쌔신 크리드 게임이었어. 내가 알아. 꽤 많이 다를 것이오. 구해주시오. 아! 마셔. 아니, 잠깐만요. 님? 얼, 얼씨오? 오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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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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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간다. 간대. 아, 잠, 아프다, 아프다. 많이 아픈데? 잠깐, 딱 봐도 보스인데, 이거? 일단 말을 겁시다.
父上。
어?
お前か。
안 오지?
不覚を取った。
어?
このわしも老いたものだ。
와, 덩치 봐.
手当てはよい。この傷ではもはや助からぬ。
와.
それより狼よ、
어? 아, 아, 앞에, 앞에, 앞에. 아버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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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お屋敷
와요, 와요. 저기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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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隠し仏殿の鍵よ。
뒤. 알았어요.
巫女様はそこに。
안 오는데?
だがこの火の手じゃ正面 からは入れん。
안 온다? 정면에선 들어가지 못한다. 네. 절벽.
崖外からならば。
そうじゃ。あちらから外へ出て崖沿いに進み、霊園から回り込め。
오휴.
さすれば
아, 아, 잠깐.
わかりました。
狼よ、真珠の掟は
아, 놀라라. 아니, 소울, 야, 오잖아, 저것 봐.
忘れておらぬな。
슬슬 끝날, 끝날 때 되니까 슬금슬금 귀여우는 거 보소?
主 は絶対狼。
아버지! 이 녀석 죽을 것 같으니까 일로 피신하는 거 보소? 치. 나 간다. 아니, 저것 봐요. 오자, 온다니까, 이거? 저쪽에 사람 있는 거 보면 저쪽 길인 것 같은데. 웜에 보스 같은 놈이 한 놈 있니? 요거 내가 봤을 때 일로 가서 저 부하 녀석 한 놈 잡고 내 보스도 뒤... 예, 싫어요. 일단 잡고 선풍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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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그냥 죽어라.
일어났어요? 아, 보스님은 역시 엉덩이가 무거우셔? 일어나지 않아? 절대? <laughs> 그래서 좋아. 엉덩이가 무거운 보스 좋아. <laughs> 안 일어나. 아, 근데 여기까지 보스 빡센데. 야, 씨. 컷. 술꼬래 주죠. 잘있어. 넌 또 누구니? 잘있어. <laughs> 엇? <laughs> 뭐 너지? 어, 잘 오네. 내가 바로 노가미 겐신이다. 어쩌라고요? 비키세요. 저 사람 또 뭐하는 거예요? 쟨 또 왜 싸워요? 개꿀! 노가미 겐신 화이팅! 와차! 퓨! 노가미 겐신 화이팅! 선풍 백이! 하! 와우, 뭐야 저거? 어디서 더럽게 침을 뱉어? 어? 아, 아. 기다리시오, 노가미 겐신. 내가 저 활제비를. 넌 거기 가만히 있어, 찌끄레기. 아, 겐신 죽지마! 헉! 큰일 났다. 아차. 쿠롬님! 저 아직 쿠롬님을. 어, 어, 어. 주조. 이 녀석. 잡았다. 주조. 이 녀석. 오케이. 안돼. 와, 데미지 살벌하다. 주조. 아니 근데 겐신 쟤만 잘 살리고 하면 쉽겠는데? 음. 오, 잠깐, 밀치기는 아니지? 어? 와. 어, 발차기 못 막아. 어? 죽여. 어? 안 죽었어? 아니, 죽을걸?
<laughs> 좋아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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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일단 죽여, 죽여, 죽여. 지금 레벨을 얼마나 업하는 거야, 이거. 핫! 인살! 저, 빼. 저 돼지 녀석? 너 이거 못하지? <laughs> 잘 있어라, 돼지야. <laughs> 너는 이거 못하지? 이 녀석. 돼지 녀석. 이제 인사를 한번 하고. 헛! 죽어라! 뚱땡이! 이날을 기다렸다! 저 녀석 불러, 불러, 불러.
お主は務
같이 가지! 오! 화이팅!
いやいや、我こそは野上元帥、国取り戦の芦名衆が一人よ。
노가미! 우리의 힘을 모두에게! <laughs> 오케이. 좋아. 헛! 죽여, 죽여! 괜찮아! 차! 으. 탁주. 희고 흐린 탁주의 술병. 술이란 대접하는 것이다. 아시나 이신도 사랑했던 이 탁주는 맛이 매우 진하다. 수주옥, 오케이. 하... 끝까지 같이 같이 계세요. <laughs> 아휴.
老体には答えるまい。
어. 나도 힘든데.
先に行け。
아휴. 아휴, 요요요요. 가자. 아휴, 요요요. 네, 그, 쿠로네. 네, 어디, 어디 계셔, 이분? 잠깐만, 여기 불상이 있다네. 난 불상부터? 어. 어. 왜 어찌된 일이오?
わしは恐ろしきものを見た。湧き出てくるのじゃ。次から次へと。
응?
止めどのう、止めどのう。若様、若様が、わしのせがれが、いのすはぐれ 忍びよ。
어? 이노스케가 그러게 왔다 무사하겠지만 떠든 이제 또 음, 오케이.
念のた。
일단 나도 부탁을 들어주기 전에 <laughs> 아, 아.
템 좀 먹고 가자. 좋은 데 사네. 역시 도련님이다 이거야? 넌 또 왜 여기 있니? <laughs> 아니, 야, 궁수가 여기서 뭐해? 어, 뭐야?
この先、これわずか。
시야 돌리기. 나 이거 갖고 있는데. 쓰라니까 뭐 써야겠지. 여섯 개 됐다. 여기서 다다미를 치운다. 슉, 내려가. 타타타. 바로 울려요. 뭐 이상한 거 있으면. 숨겨진 불전의 열쇠. 어, 이건가? 어? 쿠로넴! 어디겠음?
父上、母上、
에? 이분 또 왜 이래?
蝶々よ、皆どこへ行ったのだ。
뭘 새치난 거 봐라?
巫女様、
아닌가?
現実か。
<clears throat>
久しいな。
응?
フクロウのせがれよ。
뭐야? 응?
お嬢殿、言ってください。
そなたは。
なすべきことをなすのです。
제가 처치하겠습니다.
わかりました。
음. 얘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음, 음.
さて、やろうか、せがれ殿。
간다. 나보다 더 닌자 같은데? <laughs> 나보다 더 닌자 같은데? 스텝. 적의 공격을 회피하고 공격, 스태프 공격. 오케이.
お嬢殿のみや。
헛. 헛, 차, 차.
さてな、惑わば死ぬるぞ、せがれ殿。
헛, 하. 헛. 오, 야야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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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. <laughs> 많이 아픕니다, 선생님. 헛. 오케이. 헛.
탓, 탓, 타. 헛. 뭐야? 그렇게 어려운 애는 아닌데? 아, 아, 아. 아. 마신다? 아니, 회피를 그렇게 쉽게. <laughs> 아니, 이분 보소? 못 오지? 올. 핫? 핫? 오. 내가 당할 줄 알아? 그딴 걸? 근데 체간이 생각보다 어디 한번 막아봐. 헛, 헛, 헛. 어이씨. 잘 막아. 아, 이분 닌자 장난 아니야 지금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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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좋아. 아, 아. 안 오시나? 아니, 사방이 핫? 지금 사방이 거미줄이에요? 이분? 아, 자, 이거 죽더라도 체간 줄어드는 거 막아야 되나 지금. 내 마지막 희망이 체간인데 지금. 어? 좀 너무하다고 생각이 들지 않니? 헛? 아, 뭐야. 아, 밑에 글귀구나.
そなたなどまだまだ子犬よ。
하르비라니요. 하루도 아니고. 하르비라니요. 불편합니다. 비켜, 잡몹 주제. 씨앗 내놔. 아. <laughs> 잠깐만. 설마 씨앗 돌리기 있으면은 너 이 녀석. 잠깐만. 다시 도전할 수 있습니까? <laughs> 다시 도전해야 될 것 같은데?
다시. 잠깐, 환영의 나비. 얘가 무슨 환영을 쓰는 것 같은데 뭐지? 핫, 아이고. 왜 이거 죽어도 돼?
そなたなど、
아! 늦었다.
そなたなど、まだまだ子犬よ。
하... 왜 이렇게 무릎이 정정하시지 저분? 저 정도로 뛰어댕기면 슬슬 아파가지고 파스 붙여야 될 텐데. 아, 할머니! 아, 던지는 거 너무 기분하잖아요. 포기. <laughs> 다른 애 잡고 오자. 얘는 나중에 오자. 얘 너무 세다 지금. 아니 감, 각이 없어. 불상 건너고 아시아나성에서 이 보스 잡고 오자. 답이 없는데 이 녀석? 좀 포션이라도, 아니야 포션이라도 되나? 지금 포션이 문제는 아니고 뭐가 문제라고 해야 되지 이걸? 그냥 나 엄청 세졌어요. <laughs> 처음 여기 올 때랑 비교해서 스킬도 막 배웠고 그냥 약한 것 같아 내가 지금. 일단 그 말탄 아저씨 그래.
庭刑部正隆なり。
오.
大手もいてはしぬるぞ。わっぱ
아우. 야 아저씨 근데 빨라. 아니 아저씨 너무 빨라. 어? 뭐야? 와 이게 이게
行くぞ鬼影。
어, 오니카게 뭔데? 어? 아, 안 눌려 저거. 아 F지? 깜빡. 계속 휠, 휠 눌렀네. 헛? 뭐 하려는 거 아니야? 헛? 아, 안 떠요. 오니교부님 죽으셔야 돼요.
国取り戦の足なし。わっぱを見せてやろう。
아, 아, 헛? 아니, 아니.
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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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렇게든 막았어. 핫! 오! 아니, 지금? 죽으세요, 제발. 일단 한 번 컷. 다음.
鬼の首、まだ落ちておらぬぞ。
어? 뭐야? 말에서 내리는 거 아니었어, 보통? 말이랑 일심동체시네, 이분? 오. 이분 말이랑 일심동체셔. 안된다, 안된다. 힘들다, 내가. 하, 힘들다, 힘들다. 일단 체간 채우고. 아, 아, 그냥 죽는 게 낫겠다. 체간이 너무 안 좋아.
ひとたびでは足らぬ。
그치. 한 번으로? 오야야, 부족하지 않아.
なら幾度でも切るまでのこと。
<laughs> 이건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아, 막았는데.
大手門は開かぬ門。
어, 근데 얘가 좀 더 쉬운 것 같아. <laughs> 왜지? 뭐지? 왜 쟤가 좀 더 쉽지? 쉬운 쪽으로 간다. 아, 스킵이 된다고? 어, 그거 너무, 그럼 노점, 노잼 되는 거 아니야? 게임? <laughs> 아, 근데 제가 왜 낙사가 돼?
我、鬼は刑部正隆なり。
한번 해볼까? 근데 버그 많을 것처럼 생겼어.
大 手門、この刑部が通さぬ。
올 수 있니 너 근데? <laughs> 못 오는데 여기까지. 낙사 안 당할라고. 어, 고쳤나 본데? 어? 어? <laughs> 어? 어? 어?
아, 잠깐만. 아, 이렇게? 얼추 알겠다. 아, 안 되네, 낙사는. 잠깐만. 저 너무 빨라. 나무로 된 망로? 아, 저기구나. 그런 것도 있어? 아, 안 올라가지는데? 뭐라? 저긴가? <laughs> 아! 안녕! <laughs> 그냥 싸워야겠다, 얘는. <laughs> 궁금해서 한번 해보려 했는데 안되겠다. 싸워야겠다. 짐승은 큰 소리에 겁을 먹는다. 아, 근데 좀, 아, 너무 좀 심상한다. 내가 볼 땐 그냥 모션 만들기 귀찮아서 <laughs> 그런 게 아닐까. 이거 세, 세키로도 애초에 그 엘든링 내기 전에 급하게 만든 거더만. 지금 지금 때려, 지금 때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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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몇 번이야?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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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핫. 강하구만. 나는 너를 잡겠다. 핫, 차. 오, 저거는 찌르기인가? 저건 찌르기로 봐야 하나? 얘는 튕기기보다 약간 볼드 같은 앤데 이거? <laughs> 약간 살짝 볼드 느낌 나요? 엉덩이가 약점이야? 아, 아니야? 어? 그냥 창 반대편이 약점이야? <laughs> 지금? 이거 할 때마다 그냥 극딜 타임.